짠! 유산균 듬뿍! 아몬드, 호두, 캐슈넛, 크랜베리, 건포도 듬뿍! 간식은 고소하고 새콤한 하루견과로 만나보세요. 당뇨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답니다. 다들 견과류 좋아하시죠? 근데 가격이 꽤나 세서 잘 못 사드셨다고요? 야, 우리 광화문몰이 아주 좋은 가격에 소개해드립니다. 와, 이 유산균까지 듬뿍 들어가 있고요. 견과류까지 듬뿍 들어가 있는데 30봉에 26,000원에 30봉에 26,000원에 드리고 있어요. 야, 한 봉당 1,000원도 안 되는 꼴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요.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이 가격에 만나실 수 있답니다. 다들 이 고소한 아몬드 그리고 호두, 캐슈넛 너무 좋아하시죠? 거기에다가 딱 이 고소함을 딱 잡아줄 우리 새콤함까지 더한 크랜베리와 건포도까지 듬뿍 들어가 있는 하루견과 만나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야, 이렇게 건강한 간식이 따로 없답니다. 와, 유산균과 견과류가 만났는데요. 7종의 생유산균을 그람당 100억 마리나 투입을 했답니다. 매일 아침에 유산균 챙겨 드시느라 너무 귀찮으셨죠? 이제는 유산균 드실 필요 없습니다. 이 한줌견과 하루 견과로 유산균까지 챙겨 드셔보세요. 일석이조로 견과류도 먹고 유산균도 드시고 아주 아주 맛있게 건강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유산균까지 듬뿍 들어갔고요. 이제는 간식 드시면서 유산균까지 뚝딱 해보세요. 야, 앞에 보시면요. 유산균 박사가 발명한 제품이라고 보이시죠? 네, 그만큼 믿고 드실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무려 7종의 살아있는 생유산균으로 장 건강도 챙겨보세요. 거기에다가 5종의 견과류까지 만나보시고요. 아몬드, 크랜베리, 호두, 건포도, 캐슈넛까지 한번 만나보세요. 네, 아몬드, 호두, 캐슈넛이 지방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물리실 즈음 그때 크랜베리 한번 드셔보시고 건포도 한번 드셔보시고 새콤함과 고소함이 왔다 갔다 하면서 너무너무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와, 이렇게 견과류는요, 정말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해서 포만감에도 좋고요. 다이어트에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뭐 당뇨 있으신 분들 아니면 고혈압이나 혈당 수치가 높으신 분들이 간식으로 과자 대신에 이렇게 견과류를 드시는 게 너무 좋아요. 네, 이렇게 단백질이 풍부한 아몬드에다가 크랜베리, 우리 새콤하고 항산화에 뛰어난 크랜베리에다가 우리 단백질과 또 오메가3 그리고 비타민 가득한 호두, 또 미네랄이 풍부하고 부드럽고 고소한 캐슈넛에다가 또 항산화에 뛰어난 건포도까지 한번 만나보시고요. 출출하거나 간식이 땡길 때요, 견과류로 포만감을 채워보세요. 건강과 맛 둘 다 잡았습니다.
그리고 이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요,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에요, 콜레스테롤 걱정도 없이 아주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BBC 한 줌 견과, 하루 견과의 특장점은요, 30봉이 각각 각각 따로 포장되어 있어서 산패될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다는 건데요. 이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요, 잘 드시면은 몸에 아주 이롭지만 잘 못 드시게 되면 건강에 독이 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요, 이 견과류 같은 경우에는요, 산화되기가 너무 쉬워요. 산패되기가 너무 쉽다는 거죠. 그래서 보관을 아주 잘해야 되는데요. 그런 걱정 없이 한 봉씩 드실 수 있어서 산패될 걱정도 없어요. 이렇게 눅눅해진 견과는 발암물질인 곰팡이가 생겨가지고 오히려 몸에 독이죠. 네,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제조 환경들이 아주 깔끔하고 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산화될 걱정도 없습니다. 한 봉 한 봉 정성 들여서 포장했고요. 그리고 각각 견과류마다 다 그 온도에 맞춰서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아주 영양가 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딱 주문과 동시에 포장해서 우리 고객님들 댁으로 배송해드립니다. 네, 와, 이 견과류 앞에 고소한 견과류들 보이시죠? 아, 나 너무 출출하다. 간식이 너무 땡긴다. 지금 이 시간에 간식 먹으면 안 된대. 와, 간식이 너무 땡기네 하시는 분들 계시죠? 그럴 때 견과류로 드세요. 견과류는 아주 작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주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답니다. 고혈압이나 당뇨 있으신 분들, 이렇게 혈당 수치가 높으신 분들요, 아무 간식이나 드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네, 그럴 때 고민 많으시죠? 그럴 때는 견과류 드시면 됩니다. 한 줌 견과, 하루 견과로 드시면 너무 좋으실 거예요. 무려 30봉이나 드리고 있는데 26,000원에 아주 깔끔한 가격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. 한 봉당 1,000원도 안 되는 꼴로 드실 수 있다는 건 아주 아주 놀라운 가격에 만나실 수 있는 거예요. 타 제품이랑 비교했을 때, 타몰이랑 비교했을 때도 한 봉당 1,000원도 안 되는 꼴로 가져가시는 건요, 아주 아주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랍니다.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견과류 사셔가지고 간식 대신에 견과류로 한번 즐겨보세요. 정말 영양가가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이어서 살찔 염려도 덜하고요. 또한 이렇게 한 봉씩 밀봉했기 때문에 산패될 걱정 없이, 그 곰팡이가 생길 걱정 없이, 눅눅해질 걱정 없이 챙겨서 드실 수 있답니다. 이 고소하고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풍부한 아몬드와 오메가3와 비타민을 자랑하는 호두와 미네랄이 풍부하고 부드럽고 고소한 캐슈넛, 이 고소한 견과 더불어서 새콤함으로 딱 잡아주는 항산화에 뛰어난 건 크랜베리와 건 포도까지 이렇게 5종의 견과류를 꽉꽉 담았답니다.
근데 이 모두 드리는데 정말 놀라운 가격에 30봉에 26,000원이라는 가격, 한 봉당 1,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. 출출하거나 간식이 땡길 때 포만감을 주는 견과류로 함께 해보세요. 영양소도 풍부하고요. 건강에도 아주 아주 좋답니다. 추천!